안녕하세요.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엔 왜 이렇게 또라이가 많을까? 저 인간은 왜 자기만 알고 남 생각은 안 할까? 또라이는 왜 생겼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나를 힘들게 하는 또라이들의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우리는 사소하게 신경을 건드리는 사람들의 언행으로 인해 상처받고 분노합니다. 이 책은 왜 분노를 유발하게 하는지 9가지 유형으로 설명하고 그들의 약점을 이용하는 법과 그들을 상대하는 전략을 재미있게 풀어갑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망상 또라이. 피해망상 또라이란 불평불만이 끊이지 않는 사람. 피해망상 또라이는 우선 상대의 중립적 행동은 물론이고 친절한 행동까지도 악의나 공격으로 받아들이는 특징을 보인다. 모든 사람이 나쁜 의도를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므로 대하기가 다소 불편하다. 이런 사람이 집주인이면 아마 시도 때도 없이 집으로 들이닥쳐 소중한 자신의 부동산에 혹시 흠집이라도 나지 않았는지 감시할 것이다. 세입자는 자기 돈 들여 예쁘게 인테리어를 했어도 자신에게 손해를 입혔다고 탓할 것이다. 어쩌다 피해망상 또라이가 되었을까? 심리 분석학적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어린 시절 부모에게 사랑을 부족하게 받았거나 거부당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도 그 부모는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바라는, 다시 말해 쉽게 만족하지 못하는 부모였을 것이다. 자식을 부모의 욕구를 채워주는 대상으로 본다는 뜻이다. 피해망상 또라이에게는 어떻게 대처할까? 그가 정말 소중한 사람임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와의 관계에서 바라는 바가 무엇인지 묻고 가능한 데까지 다 들어준다. 하지만 납작 엎드려 왕처럼 떠받들라는 소리가 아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자기 부모가 했던 것처럼 권력을 휘두르려 할지도 모른다. 그는 무엇보다 타협하는 법부터 먼저 배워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그와 협상할 의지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줘야 한다.
자뻑이 또라이. 자뻑이 또라이란 자신을 너무 확신하는 사람. 자뻑이는 언제 어디서나 최고여야 한다. 운동할 때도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1등 아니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품위를 잃는 일은 그에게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자기가 질 것 같으면 즉시 핑곗거리를 찾는다. 경기가 공정하지 않았다고 우기거나 일부러 져줬다고 억지를 쓴다. 자뻑이 또라이는 모든 면에서 최고가 되고 싶기 때문에 무엇이든 열심히 한다. 이런 유형에게 성공은 삶의 필수품이자 유일한 가치 기준이다. 성공하지 못하면 삶의 심각한 위기를 맞거나 우울증에 걸린다. 심해지면 자살을 감행할 수도 있다. 어쩌다 자뻑이 또라이가 되었을까? 항상 그랬듯이 원인은 어린 시절에 있다. 따지고 보면 그 미래의 자뻑이 또라이는 상당히 불쌍한 아이였다. 공부를 잘하거나 상을 타지 않으면 부모가 절대로 사랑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소위 신동이라고 불리는 아이들이다. 자뻑이 또라이에게는 어떻게 대처할까? 이런 유형의 또라이와 같이 일하면서 그에게 논리적이고 객관적으로 비판을 해야 한다면 먼저 칭찬부터 해주는 것이다. 단, 칭찬받을 부분만 그렇게 한다. 그리고 긍정적인 표현을 집어넣어서 지금보다 더 나아질 방법을 조심스럽게 제시한다. 아주 잘했어요. 정말 인상적이네요. 이 부분에서 조금만 더 손을 보면 이건 정말 최고의 걸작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한다면 자뻑이는 더욱 혼신의 힘을 다해 일할 것이다. 대마왕 또라이. 대마왕 또라이란 감정 조절 못하고 사회성 제로인 사람. 또라이들 중에서 왕중왕을 꼽자면 두말할 것도 없이 대마왕 또라이다. 의학계에서는 이들에게 반사회적이라는 타이틀을 달아줬고 보통 사람들도 이 또라이 유형을 이런저런 별명을 부를 정도다. 흔히 사회성이 떨어지는 인간이나 사회 부적응자, 미친 인간 등으로 불리지만 가장 대표적인 지칭은 역시 사이코패스다. 대마왕 또라이는 남의 기분에 관심이 없다. 남이야 울든 말든 관심밖이다. 생각은 오로지 자신과 자기 안위만을 향해 있다. 심지어 배우자나 자식도 겉으로만 생각해주는 척하지 사실은 자기 이익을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대마왕 또라이의 사전에는 타협이 없다. 법과 규칙 따위는 겁쟁이들이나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자기가 원하는 것이 생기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반드시 얻고야 만다.
어쩌다 대마왕 또라이가 되었을까? 대마왕 또라이 어린 시절은 대부분 문제가 한가득한 집안에서 태어난다. 부모가 음주나 마약 문제를 겪는 비율이 월등히 높고 가족이 감옥에 들어간 빈도도 높다. 대마왕 또라이에게는 어떻게 대처할까? 제일 좋은 방법은 무조건 피하고 보는 것이다. 대마왕 또라이에게 기대할 것이라곤 분노뿐이다. 하등 도움이 안 된다. 직장 동료가 대마왕 또라이 유형이라면 선을 확실하게 긋자. 항상 최대한 친절하고 명확하게 대응해야 한다. 하지만 깊이 얽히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한다. 변덕쟁이 또라이. 변덕쟁이 또라이란 감정 기복이 매우 심한 사람. 변덕쟁이 또라이는 대마왕 또라이의 직계 자녀에게서 자주 나타난다. 부모가 까다로운 성격으로 끊임없이 괴롭히는 바람에 아이들이 정서 불안을 앓기 때문이다. 어쩌다 변덕쟁이 또라이가 되었을까? 보통 어린 시절에 극심한 학대를 받은 변덕쟁이 또라이는 현실을 외면하기 위해 생각을 딴 세상으로 옮기는 법을 배운다. 그러면 바로 옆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심지어 자기 자신도. 한 인간에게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동시에 인식할 수 없는 분열적 사고는 그들을 평생 따라다닌다. 그리고 그 인식이 아주 빠르게 바뀔 수도 있다. 누군가를 정말 뜨겁게 사랑하다가도 그 사람이 툭 던진 말 한마디에서 불쾌한 기억이 떠오르기라도 한다면 죽이기라도 할 것처럼 증오하는 태도로 돌변한다. 변덕쟁이 또라이에게는 어떻게 대처할까? 먼저 변덕쟁이 또라이 행동은 아무리 또라이처럼 군다 해도 거기에 나쁜 의도가 담겨있지 않다는 사실을 명확히 하고 싶다. 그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다. 따라서 호흡을 길게 갖고 그의 수시로 바뀌는 기분과 사람 평가를 참고 견디거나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변덕쟁이와는 가능한 한 상대하지 말아야 한다. 변덕쟁이 또라이는 자아뿐만 아니라 주변을 바라보는 눈도 분열되어 있다. 세상은 딱 둘로 구분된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좋아하는 사람, 아무리 잘해줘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으로 말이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이 책은 분노를 유발하는 이들과 어떻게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신은 물론 머리 뚜껑을 열리게 하는 주변 또라이들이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대처하여 모두 평화롭게 잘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또라이들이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